자, 여러분들, 예, 이번에도 한번 또 풀 땡겨서 땡겨보겠습니다. 주인분이 좀 풀로 땡겨달라고 하셔가지고, 예, 최대한 풀로 땡겨가지고 가보겠습니다. 미련님 또 10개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29억으로 땡겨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까? 더 땡겨볼까 한번? 슈바 쭉쭉 요렇게 갈게. 예, 아주 세게 요렇게 땡겨서 가겠습니다. 풀로 한번 땡기고 나머지 20대 초반으로 갈아달라고 하셔가지고 갈게요. 아! 뭐냐 이거? 조진갓 같은데? 뭐야! Up 눌러도 돼. 제발 눌러주세요. Up. Up 제발 눌러주시고. 돈인가? 아스날. 레만 꺼져. 얘 뭐야? 라 에퀴다드 어딘데? 얼마 줄 건데? 아니 얼마 줄 거냐고. 돈 더럽게 없어 보이는데. 구단 자체가. 본다? 자, 하나 둘 셋. 아, 15억. 아, 그래도 아까 100캔 뜬 거보다 낫다 일단은. 그지? 아까 100캔 뜬 거보단 낫다. 일단 이거 받고 한 번 더 돌려볼게요. 나름 그냥 뭐 평타죠. 예. 8명 투입. 이거 될 것 같은데? 이거 좀 자체가 조금만 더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14T 14 월드컵. 아, 여기 껴있어가지고 잠깐만. 아, 애매하네. 잠깐만요. 요만큼 넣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은 되네. 2명 더 사야 되네요. 이것도 거의 풀로 땡기시는 거네요 지금. 예. 남은 돈 그냥 땡겨서 해달라고 하셨으니까 풀로 땡기셔야 되고 남은 거 2개만 사면 되는데 2개가 근데 엄청 싸야겠는데요 지금? 얘네가 비싸가지고 지금 29억 9,700인데 이씨 싼 거 있어요? 진짜 엄청 싸야 될 것 같은데? 100만원대 막 이래야 될 것 같은데? 위로 올려서 바이어 있는지 없어요. 이씨 개싼 거 있다고 보내주세요. 보내주세요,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예, 주세요, 주세요. 달콩아 긴말로 보내줄래? 너 알면? 진짜 싼 거. 시즌이랑 같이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들. 주세요, 주세요. 진짜 싸야 돼. 정말 싸야 된다. 싼 거 주세요, 싼 거. 진짜 싸야 돼요. 와, 개쩔었다. 지렸구요.
아킬란이 없어요. 아, 긴말로 보내주고 있어요. 일단 그거부터 할게요. 와, <laughs> 씨. 천재인데? 여러분들? 천재인데 됐어. 이미 끝났어. 달콩이 고맙고, 노보타 지렸고, 버트란드 지렸고. 무졌네. 나머지 땡기고. 이야, 이러면 풀로 돌릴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재료 1000원짜리 땡기고. 오케이. 갑니다. 자, 어반 누르시면 어반 번씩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땡겨보겠습니다. 일단 15억 먹었습니다. 자, 타클이 없는 게 좀 아쉽습니다. 밤돌이 형님 어서 오시고. 야, 뭐 이렇게 안 뜨냐, 이거. 아이, 뭐 타클 없으면 안 뜨는 것 같은데. 공인전설 누군데? 아, 지성이 형, 이게 비싼 것 같은데. 아, 지성이 형 은카면 한 번 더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아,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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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지성파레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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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AC 밀란에서 누가 나오겠어, 솔직히. 별거 없을 것 같아. 현이 어서오고. AC 밀란에서 나와봤자 내가 볼 때 말디니 은카 막 이런 거 떠가지고 귀속일 것 같은데. 자, 마지막 하나. 자, 하나, 둘, 셋. 밀란 소크라. 야, 근데 여러분 확률 조정한 거 아니에요, 진짜로? 15억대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 29억 가라면? 29억 가면 15억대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요? 내가 볼 때 약간 확률 조정한 거 같은데? 어떤 사람이 인지하기 근거다. 나도 나오긴 했었어, 며칠 전까지는. 다 협상 불가고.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달콩이는 아까 클라이 나와서 잘 뜨긴 했었는데.